시스템 동바리 안전작업 지침에 나오는 시스템 동바리란 규격화되고 부품화된 수직재, 수평재, 가세재의 부재를 미리 공장에서 제작을 해서 현장에 가지고 와서 조립을 하는 거푸집 동바리를 말해요. 요 정의 부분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일단 이제 구성 요소를 그 아랫부분부터 보면 맨 아래에 있는 부품이 뭐냐면 받침 철근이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잭 베이스라고 해요. 그래서 시스템 동바리 수직재 하부에 설치를 하게 되는 거고, 이 받침 철물이 미끄러지거나 침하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그걸 주의해서 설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수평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절형 받침대를 사용하게 되고요. 수직재는 말 그대로 수직으로 세워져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요 사각형에서 가장 길게 되어 있는, 세로로 세워져 있는 거푸집의 상부 하중을 하부로 전달하는 기둥 부재를 말해요. 기둥이죠. 수평재는 수직부재. 자, 수직부재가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이 수직부재가 그 상부의 하중 때문에 휠 수가 있잖아요. 즉 자굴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굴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직재 직각이래요. 수직재로 직각으로 가로로 연결되어져 있는 부분이 수평재인 거예요. 그 기둥에 가로로 연결되어 있는 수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게 수평재고요. 그 다음에 그 동바리에 그 기둥과 기둥 사이를 연결해 놓은 수평가세겠죠. 가세가 두 가지가 있어요. 수평재에 연결되어 있는 가세가 있고요. 그게 뭐냐면 수직가세죠. 수직가세. 그리고 기둥과 기둥 사이를 가로로 연결해 놓은 수평가세가 있어요. 그게 그래서 가세, 동바리에 작용하는 수평 방향 하중을 지지하는 부재로 수평재와 수평재, 그쵸? 수평재와 수평재, 수직재와 수직재를 연결하는 부재를 뭐라고 하냐면 가세라고 해요. U-head jack은 가장 상부 부분 있죠. 그 U자로 생겨진, 디귿자로 생겨져 있는 부분이 있죠. 그게 U-head jack이에요. 그게 시스템 동바리의 수직재 상부에 설치하여 거푸집 널을 지지하는, 상부에 있는 거푸집 널을 지지하는 멍해재를 받쳐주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멍해재를 끼는 거죠. 멍해재를 받쳐주는 조절형 받침대를 말한다. 그리고 링은요, 수직재의 용접으로 고정해서 수평재와 가세를 연결하여 고정하는 부재를 말한다. 그 옆에 보면 이렇게 수직재에 보면 그 네잎클로버처럼 구멍 4개 나와져 있는 거잖아요. 볼록볼록 나와 있는 거. 요 부분을 링이라고 그러고요. 여기다가 뭐를 연결하게 되냐면 그 수직재, 수직재랑 뭐 링과 수평재, 링과 뭐 수평재 또는 가세를 연결할 때 그 연결피를 사용해서 연결하게 되는 거죠. 요 링에다가.
용접 그 수직재 그렇게 되는 거죠. 다시 보면 밑에 맨 하단 부분은 받침철물 잭 베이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기둥처럼 생긴 여기 맨 긴 거 기둥이 이제 수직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둥과 기둥 사이에 연결되어져 있고 수평재와 수평재 사이에 연결되어 있는 가세, 수평가세와 수직가세가 있고요. U-head jack은 이제 제일 상부에 디귿자로 형식으로 되어 있는 그 받침철물과 좀 상반되게 이제 저기 있는 끝부분에 있는 거죠. 이거는 이제 멍에재를 올리기 위한 U-head jack. 그리고 링은 수직재 용접으로 고정해서 수직재, 그죠? 수직재에 이렇게 구멍 뽕뽕 뚫려 있는 요 4개, 요거로 그 고정을 해서 수평재도 연결하고요. 여기다가 수평재, 그죠? 수평재도 연결하고, 그 다음에 가세도 연결하게 되는 거죠. 가세도 연결하고, 연결을 해서 연결 부재의 이탈을 방지하는 부재를 껴서 연결핀을 껴서 그 연결을 하게 되는 거죠.